목사입니다. 어, 박수 치는 거 아닙니다. 대표회장님. 그 제가 어, 이용철 목사님하고 이 신우를 같이 했었습니다. 제가 삼십팔 대 대표회장을 하면서 같이 하면서 정말 제일 많이 도와주셨어요. 그래가지고 제가 너무너무 그때 감사하고 감동이었습니다. 그 제가 사실은 이렇게 못 다녀요. 이렇게 다니기가 좀 쉽지 않아서 못 다녔는데 하도 많이 도와줘가지고 오라는데 안 올 수가 없어서 왔습니다. 아, 별로 안 좋아하는구나. 그 실무를 맡아서 우리 이용철 목사님은 제가 사실은 여기 올 때 저는 축사라고 이렇게 얘기를 들어가지고 축하합니다 하고 내려가려고 그랬거든요. 근데 권면이라고 써놔가지고 그 갑자기 와서 복잡해지더라고요 이게. <clears throat> 근데 우리 이용철 목사님은 전이 새마을금고 상무였습니다. 그때 밥을 하도 먹어가지고 배가 나온 거예요. 그리고 아주 우리 저랑 이렇게 같이 제가 삼십팔 대 대표회장 하면서 정말 많이 도와줬는데 권면하라고 갑자기 해가지고 저는 이게 갑자기입니다. 그래가지고 권면은 우리 어르신들, 우리 저희 부모님 같으신 분들 여기 계세요. 그래가지고 저도 육십인데 이제 부모님 같으신 분들한테 권면하는 게 아니라 이쪽에다 하는 겁니다. 오해 없이 들으시기 바랍니다. 괜히 이렇게 복잡해지니까 우리 동료고 또 친구기 때문에 제가 뭐 대표회장만 조금 선별을 한 거지 동료입니다. 그래서 이쪽에다 하는 거니까 오해 없이 들으시기 바랍니다.
아멘.
이런 식으로 하면 못합니다. 예, 저 하여튼 우리 이용철 목사님, 제가 어, 자경도 목사님하고 둘이 이십삼 년 동안 매주 한 주에 에, 한 번은 없었어요. 두 번에서 다섯 번 집회를 했습니다. 이십삼 년간 매주. 이거는 뭐 교파도 없고 이거 뭐 지역도 없습니다. 나라도 없습니다. 이렇게 다녀보면서 집회를 해봤는데 어, 제가 두 달 전에 아킬레스건이 끊어져가지고 수술을 하면서 병원에 처음으로 입원해봤습니다. 그래서 제가 지금 절면서 올라왔잖아요. 제가 요번에 병원에서 무슨 얘기를 했냐면, 하나님 열심히 했지 않습니까? 나름대로는 최선을 다했지 않습니까? 왜 이렇게 아킬레스건이 끊어지고 하나님 붙잡아 주시면 제가 자빠져야 됩니다. 에, 갑갑증이 생겨가지고, 죄송합니다. 이게 표현이 맞는 건지 모르겠는데 병원에 처음 누워 있어 보니까 이렇게 다리 들고 이렇게 기부스하고서 수술하고서 아킬레스건이 완전히 끊어져가지고 이런데 갑갑증이 생겨가지고 막 견딜 수가 없었어요. 하나님 버리시는 겁니까? 뭡니까 이게 도대체? 막 별 생각이 다 들었어요. 예. 근데 그때 에, 하나님이 응답해 주신 거를 권면하려고 합니다. 아, 왜냐하면 그
아멘.
진짜 목사가 돼줄래? 그런 감동이 왔어요.
아멘.
힘들어요. 진짜 목사가 돼줄래? 나의 진짜 목사가 돼줄래? 그 얘기를 듣고 감동을 받아서 제가 몇 날 며칠을 울었는지 몰라요. 최근의 일이에요. 그리고 또 어, 저는 개인적으로 그렇게 생각했어요. 저는 네 번 개척했습니다. 맨땅에서 우리 사무랑들이 네 번 예배당 지었습니다. 또 대학교도 피에이치디까지 해가지고 지금 현직 교수입니다, 제가. 예, 근데 이 목회도 해보고 교수도 해보고 또 이렇게 부흥사로도 아마 우리나라에서는 현재로는 우리 장 목사님 다음으로 제가 많이 했을 겁니다. 예. 근데 이렇게 해보니까 이제 와서 깨닫는 것이 너무너무 잘못된 부분이 많았다는 걸 느꼈어요. 예. 그래서 요번에 제가 넘어져가지고 그것을 좀 권면해줘. 우리 친구 목사님이니까 그걸 한번 제가 꼭 같이, 어차피 같이 가야 될 분이기 때문에 또 권면으로 바꿔놨기 때문에 두 가지를 말씀하시더라고요. 그게 뭐였냐면 이 시대는 안 된다. 그냥 앵간한 옛날 것 갖고는 안 된다. 진짜 우리가 왜 사람이 두 다리로 막 달려가듯이 하나는 말씀에 충만하고 성령에 충만해야지만 이 사회를 이길 수 있고 환경을 이길 수 있고 죄를 이길 수 있고 마귀를 이길 수 있다.
아멘.
그래서 말씀에 충만하라. 전 여태까지 살면서 제가 공부하면서 박사 논문 쓰면서 일 년 동안 오십견이 양쪽 와서 그런 적도 있었습니다. 너무 스트레스를 받아서. 근데 요즘 솔직히 두 달 동안 말씀을 더 봤습니다. 밥 먹고 할 수 있는 거 말씀 보는 거 하고 기도밖에 없었습니다.
아멘. 아멘.
그러면서 제가 너무너무 놀랍고 감동받은 게 말씀에 충만하고 성령에 충만해야지. 세상을 이길 수 있고 죄를 이길 수 있고 환경을 이길 수 있고.
아멘. 아멘.
분명히 그러면 우리 부흥사회가 이홍철 목사님이 대표회장하면서 다시 일어서게 될 줄로 믿습니다.
아멘.
우리 선배님들 예전에요, 우리 그 대단하셨잖아요. 우리 오관석 목사님 여기 앉아 계신 어르신도 계시지만 고승용 목사님, 우리 이봉수 목사님 이, 이때까지만도 대단하셨습니다. 제가 압니다. 저는 어렸을 때이기 때문에 다 어르신들 보면서 자랐습니다. 예. 근데 솔직히 지금은 시들해졌거든요. 이렇게 얘기하면 까는 건가요? 제가 보기에 그렇거든요. 근데 그 선배님들의 그 불같은 성령이 다시 우리에게 임해서 우리 이홍철 목사님의 권면이니까 이쪽에 다 하는 게 아닙니다.
아멘.
이쪽에 다 하는 겁니다.
아멘.
임해서 말씀과 성령에 충만해서 다시 이 어두워지는 세상에 빛을 발하고 하나님이 쓰시는 그런 놀라운 역사가 이번 사십이 대에 나타날 줄로 믿습니다.
아멘. 아멘.
마지막으로 저에게 오, 저희 대표회장 취임할 때 오관석 목사님이 저에게 하셨던 말씀이 있습니다. 설교하실 때 김 목사 이거 꼭 들어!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네! 그러니까 들었는데 그 말씀이 뭐냐면 우리 김호민 목사가 이제 성령 충만해서 기도하면 귀신이 쫓겨나가다가 유리창에다 대가리를 찧어가지고 피를 질질 흘리면서 책상 밑으로 기어들어갔다가 도망가는 역사가 나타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관석 목사님이 그러셨어요, 저한테. 그래서 제가 지금도 기억하고 있어요. 꼭 그렇게 되기를 바랍니다. 할렐루야. 그래서 말씀 충만하고 성령 충만하고 성령 충만해서 귀신을 쫓아내고 병을 고치고 그리고 복음이 들어가고 악한 마귀와 싸워서 늘 이길 수 있고 사십이 대를 잘 이끌어가는 우리 동료 친구 이홍철 목사님 될 수 있기를 권면합니다. 감사합니다.